소민의 곰이탱이 여우. 쪼꼬미 산책 가고 싶어? 산책 가자. 쪼꼬미 산책 가자. 어. 산책 가자. 조금만 가자. 산책 가자. 너 돈이야? 어? 간식집 방향으로만 갈라 그래. 아니야, 빨리 와. 엄마 오늘 카드 안 들고 왔어. 또 봐라. 아니야, 아니야. 아, 또 왜? 잘 걷다가 또 왜 그러는 건데. 여우야, 도와줘. 쪼꼬미 언니 또 안 걸어. 와서 도와줘. 여우 쪼꼬미 보고 빨리 좀 오라 그래. 또 안 와. 지금 쪼꼬미 때문에 진도가 안 나가.
조금 빨리 와.
진짜 얘 너무한 거 아니냐? 얘 왜 이렇게 안 가냐?
여우가 빨리 오래. 여우야 빨리 오라 그래. 빨리 오래.
아, 여우, 여보 뭐라 한다. <laughs> 여우가 뭐라 하잖아, 거봐.
빨리 오래.
여우야, 빨리 도와줘.
오라 그래.
여우, 쪼꼬미 보고 빨리 가자 그래. 여우야, 빨리 오라 그래. <laughs> 옳지, 잘한다. 어, 쪼꼬미 보고 빨리 오라 그래. 여우야, 빨리 가자.
조금 가자.
쪼꼬미 가자 그래. 여우야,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쪼꼬미 가자 그래. 여우야, 쪼꼬미한테 빨리 가자 그래.
가자 이제.
가자. 어, 간다.
여기 간다 간다.
어, 간다, 간다. 역시 우리 여우가 설득하면 되는구나. 괜찮네, 이거 방법.
엉덩이 계속 민다. <laughs>
어, 민다, 민다. 쪼꼬미 짜증나서 간다. <laughs> 여우가 뒤에서 이렇게, 어, 또 어디가, 또 어디가. 여우야, 또 말 안 듣는다. 언니, 언니는 뭐라 해라. <laughs> 이거 봐, 바로 뭐라 한다.
빨리 가자. 그렇지.
그렇지, 여우 잘하네. 여우 쪼꼬미 잘하네.
여우가 감시한다.
어, <laughs> 밀착 감시.
<laughs> 쓸데없는 거 하지 말고 빨리 가래.
밀착 감시하고 있다. 어, 여우 잘하네. 어, 그렇지, 그렇지. 여우가 밀어. 아유, 잘 걷는다. <laughs> 아유, 우리 탱이는 느긋하게 뒤에서 걷고 있어요. 쪼꼬마, 쪼꼬마, 집에 가서 간식 줄게. 집에 가자. 알았지? 간식 먹으러 가자.
빨리 가자. 어, 귀여워. 엉덩이 너무 귀여워.
가자, 일로.
이렇게 쪼꼬미가 버틸 때 꿀팁을 알려드립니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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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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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된다.
봐봐, 먹히잖아.
근데 아, 바로 알아차리잖아.
딴 데 가자. 이 길 말고 그럼. 두 번째, 버틸 경우.
간식? 바로 온다.
<laughs> 이거 봐. 달려! 쪼꼬미 달려!
겁나 밟았고. 간식이면 그냥 바꾸네.
어.
방향을.
손바닥 디디듯이 바꾸는 게 마음 방향이다. 야, 이걸 됐다. 이걸로 이제 계속 유혹하자. 자, 일로 와. 가자.
가자.
간식 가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 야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운동 다 해야 주는 거야.
겁나 길다.
귀여워. 관심 없는 척하면서 보고 있어. 구경하는 거야?
어.
지렁이를?
저 엎드려 있잖아.
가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이상하대. 간식. 가자. 간식 봐야 돼.
또 열심히 간다. <laughs>
새침대기 냉청냉청 써미네 거미 탱이 여우.
쏘미네 곰이탱이 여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바.